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토요일 이십일 세기 돌아온 큐티 말씀, 페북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홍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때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나온 내용 제가 보겠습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이 있으나 그 떨기나무가 타지 않은 현상은 참으로 신비하고 기이한 사건으로 이상에서의 힘이거나 상식적, 물리적, 화학적, 과학적, 논리적인 이치에 맞을 수 없는 것이며, 실상 우리 인생들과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초월하는 하느님과 현상과 역사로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정확하게 말하면 성령님으로 인한 힘과 실체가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사상 따지고 보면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심지어 세상 끝날과 신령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역사와 현상들은 직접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 단순하게 정리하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들에 있어 그 위치에 따라 성령님의 실체와 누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다시 말해 때로는 지팡이가, 물맷돌이, 큰 물고기가, 맹물이, 광풍이, 오병이어가, 사람이, 천사가, 치료의 광선 등이, 심지어는 멜리데섬의 독사까지도 그러한 성령 하나님의 직간접적인 도구가 되고 통로가 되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 인생들이 누리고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하느님과 역사들에 있어 직접적, 실질적으로는 전적인 실제와 원천이 아닐 수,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말씀드리면 모세에 있어서의 그와 같은 성령님이 인한 떨기나무 가운데서의 기이하고 놀라우면서도 실체적이고 현실적인 힘과 경험은 결코 성령님 단독이 있을 수는 없는 것으로, 그 위치에 가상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사랑의 능력을 창세부터 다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하느님과 은혜와 섭리와 역사들에 있어서 일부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잘 통찰해보면 그러한 모세를 통한 계속해서 세상에 주지 못할 하늘의 힘과 역사들이 믿음과 함께 값없이 나타나고 경험케 되는 것이기에, 아니 세상은 그, 그러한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타지 않은 불꽃의 현상과 경험 그 자체부터, 또한 그러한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입고 세워지는 자체부터가, 아니 그 전에 그 모세가 다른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의 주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옆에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십 몇 살 믿음으로 정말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었던 것부터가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 형평과 질서 하나님도 않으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의 역사들인 것이자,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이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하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체가 되었은 성령님으로 인한 하느님과 경험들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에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각 공원받을 것인 성자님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영적으로 진노와 저주와 사탄 권세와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사이에 길과 통로 접점등 위치에 가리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 우리 인생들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날로 뭐 모든 구원의 일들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에 전적으로 직결되고 바로 그러한 십자가로 인해 가능할 수 있음에 합당하게 됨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렇게 근원적으로 아래 본문에서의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타지 않는 불꽃이 위시한 모든 하늘의 힘과 역사들마다 그렇듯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영생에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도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나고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백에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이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그뿐만 아니라 아래 본문 뒤에 이어지고 증거되어 있는 애굽 땅에서의 하나님으로 인한 열 가지 이적 겸 재앙들에 있어서도 특히 그 중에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들이 그 땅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죽임당하는 중에도 모두 다 살게 된 실제적 현실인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에 있어서야말로 더 나아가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되고 뒤쫓던 애굽의 강병들이 몰살당하게 되며 게다가 여호수아 때 요단강물이 한 곳에 멈춰지고 여리고성의 말씀대로의 순종만으로 무너지게 되며 뿐만 아니라 예수님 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되고 죽은 지 나흘에 된 나사로가 다시 살게 되며 더군다나 베드로를 통해 구주 예수님 이름 한 번으로 남에서 못 걸었던 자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고 뒤에 죽은 다비다까지 살게 되며 심지어는 구주 십자가 부활 사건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 대략 이천 년 지난 오늘날 우리들이 오직 믿음을 구원에 참여해도 실제로 천국으로 영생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며 더군다나 오늘 우리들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삶의 자를 사역 현장에서 실제로 응답받게 되는 일들에 있어서도 심지어 세상 끝날에 말씀대로 정말 신령 몸으로 부활케 됨에 있어서도 직접 현실 경험적으로는 그 위치에 갈 따라 성령님께서 원천과 실체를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진정 그전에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 있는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특히 구제 십자 목숨과 구원과 어떤 식으로든 별개일 수가 없고 생각수로 알게 모르게 직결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당연히 근원적으로는 하나하나 모두 다 성부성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운동은 출애굽기 파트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의 군병들이 뒤쫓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홍해바다를 갈라서라도 그 백성들을 구하시고 더 나아가 사나운 대적도 순식간에 진멸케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참 믿기 힘들 수 있고 어떤 면에서는 만화 같아 보이는 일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 정도의 수준이 아닌 분이시라는 것이며 진정 우리 인생들 못하고 원상의 상상도 못하는 일이라 하더 하나님께서는 필요하면 능히 행하시며 순식간에 실행하시기도 하고 심지어 완전히 역전까지 시켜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그와 똑같은 상황들 아닐지라도 크고 작은 진퇴양난 같은 상황들에 있을 수 있고 지금 이 시간도 실제 누군가는 그러한 일 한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을 수 있을 것인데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뜻하시고 필요하시면 얼마든지 홍해바다같이 막힌 상황들도 순식간에 가르시고 애굽 맹다같이 위험한 대적들, 두려운 위기도 완벽히 해결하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진정 도무지 방법이 없어 보이고 완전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도우시고 구하실 수 있고 응답하시고 순식간에 역전까지 시키시는 분인 것이며 필요하면 그 이상도 행하실 수 있는 분인 것이고 심지어 우리들에 있어 단 하나의 방법이 안 보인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상상도 못할 수백 수만의 방법들을 가지고 계신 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제약들, 우리보다 많은 제약들, 억만 제약들에서 능히 구하시고 여러 모양의 광풍들에서도 구하시며 악한 영과 세력들, 온갖 대적과 절망들에서도 구하시고 사망과 영벌과 심판들에서도 구하시며 모든 것을 순식간에 뒤바꾸시고 오늘도 필요하면 기적들까지도 행하시는 분이 아니실 수 없는데 혹 하나님의 시간 우리들 생각하는 타이밍과 다를 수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예상과는 다를 수가 있으며 때로는 원치 않게 힘든 시련의 시간들에도 일정 시간 거할 수 있고 이상 사는 한계나 절망도 느낄 때도 없을 수 없는 것이겠지만 그러나 그러한 모든 일과 상황들과 더욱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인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더 크시며 실제로 행하시고 구원하시고 응답하시며 뒤바꾸시고 예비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들에서 짐작도 못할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을 생생히 누리고 경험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과 함께 그 모든 합력하여 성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인 것이며 더 나아가 이 세상에서의 구원의 일들뿐 아니라 세상 끝날에서 신의 몸으로 부활도 영원한 하늘나라도 영원한 생명도 누리게 하시면서 모든 구원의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러한 모든 구원의 역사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온갖 하늘의 힘과 구원을 계획과 약속하시며 실제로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 정말 성자이신 독생자 예수님의 온 세상과 온 우주보다 모든 공보다 더 큰 목숨값도 대속 대신하게 하시고 나음과 평화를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게 하셨으며 그와 함께 이 세상에 존재하시고 우리 인생들 상상도 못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시대와 나라를 넘어서 심지어 세상 끝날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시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모든 구원의 일들을 우리들이 이 세상과 세상 끝날 더 나아가 영원토록 실제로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께서 그 위치의 칼에 따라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의 힘과 권능으로 참으로 세상에 줄 수 없고 짐작도 못할 하늘의 신의 힘과 실제로 오늘 이 순간까지도 바로 그 구주 예수님 이름과 함께 역사하시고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하나하나 모두 실제 경험이 되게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본질적으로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실제와 경험들에 있어 전부이자 기준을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다면 오직 말씀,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참으로 그러한 모든 구원의 역사, 무엇보다 직접 경험적 면에 있어서의 성령의 역사들은 제약이나 세속이나 종류들 등과 벗하고 반복하는 병들고 죽은 신앙 가운데서 생생하고 강렬하게 나타나고 경험케 되며 가능하고 합당케 되는 일들일 수가 없는 것인데 그는 결코 복잡할 수 없는 것으로 진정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부터 말씀이 육신되어 이 세상에 오시어 말씀을 친히 보이시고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특히 그 위치에 갈 따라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신 분일 뿐 아니라 진정 구세주 이름을 약속되시어 직접 현실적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역사 현장들 속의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고 하나하나 모두 다 경험케 하시는 성령님께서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시기 때문인 것이며, 사실 애초에 창세전부터 모든 하느님과 구원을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준비하시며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 동안 하나하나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주관하신 분인 것이고, 실상은 근원적으로 그러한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의 중심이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듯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행하시며 다 이루신 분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원론적으로는 우리 인생들이 시대와 나라를 넘어 구주 예수 믿음으로 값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목욕과 통째로 하나님의 시대는 역사의 처음이자 중심이며 근본부터 천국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면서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현실적으로 이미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라도 악한 세력들이 우는 사자가 삼키자를 찾는 위험한 세상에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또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연약한 육신에 머물고 살아가는 동안 생각보다는 자주 시험에 들고 유혹에 빠지며 죄와 세속과 탐욕들 등과 붙하고 반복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인데, 그러나 그와 같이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들이나 그로 인한 모든 상황들에서도 직접 현실적으로 말씀의 성령님께 똑같이 기뻐하시고 충분히 역사하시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탄식하시고 근심하시는 것이며, 특히 선악한 심판주시자 생사의 주인이시고 모든 주권 통치 섭리하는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잘못되고 세속화된 위험하고 뒤틀어진 신앙에 빠진 그 백성된 자들에 있어서는 아비의 심정을 오히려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더 이상 제약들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켜 속히 제대로 된 온전한 믿음에 설 수 있게 되도록 일정 기간 동안 하느님과 응답과 복들 등을 막으시곤 할 뿐 아니라 더 나아가 사람 막대 인세 채찍들 등과 같은 사랑의 매나 징계들 하나님의 시간까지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입니다. 반면 순간순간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했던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의 섭리 안에서 오직 아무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으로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은 성령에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느님과 은혜를 의지함으로 인해 제약도 피해를까지 싸우며 그 무엇보다 우선으로 오직 말씀을 사모 가까이며 그 말씀으로 살고 결단하며 몸부림치 하나라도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과 같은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가장 직접적으로 말씀의 성령님께서 더욱 생생하고 충만하게 일하시는 것이고, 그들 중 오직 말씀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며 세상에 주던 하느님과 구원일들을 생각 이상으로 진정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적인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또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상상 이상으로 강렬하게도 하시는 것이며, 그와 함께 삶의 자리 사회 현장들에서 말씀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온갖 하느님과 은혜와 응답들 등이 실제로 더욱 차고 넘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아래 본문과 같은 사건은 그러한 역사들 중 지극히 일부인 것입니다. 세상 아래 본문에처럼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대적들 진멸하시며 놀라운 구원 역사를 보이신 일들에 있어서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역사이시자 직접적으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고 구세주로 약속되신 분이며 단독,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으로서 특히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 말씀을 다 실행하시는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신령하고 강렬한 하느님과 실제와 경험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잘 살피고 따지고 보면 비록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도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며 두려움도 넘쳤지만 그래도 가나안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중에 있고 약속의 땅으로의 말씀의 여정 한가운데 여전히 거하고 있는 상황인 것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며, 다시 본질적으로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지푸라기만큼이라도 겨자씨만큼이라도 아직은 말씀에 거하고 있고 따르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다른 말로 진짜 생각보다 힘겹고 버거울 수 있는 모든 상황과 형편들의 실제 속에서도 그래도 아직 말씀의 길을 아예 벗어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이며, 특히 다른 그 누구보다 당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표로 할 수 있는 믿음의 선배 모세는 가장 앞서서 말씀대로 행하며 깊이 순종한 자인 것이고, 그 누구보다 뜨거운 말씀의 신앙, 즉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던 말씀의 열정이었던 것을 여러 모양 확인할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 아래 본문과 전후에서와 같이 참 믿기 힘들고 어떤 면에서는 황당할 수 있는 말씀임에도 더 나아가 목숨까지 잃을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말씀 그대로 믿고 행하기까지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출애굽에, 출애굽에 있어서 열 가지 이적들이나 여호수아 때 요단 강물이 멈춰지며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는 등의 사건들이 있어서도 모든 공통적인 관건이 본질은 말씀, 말씀 신앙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모세를 위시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의 살아 역사하심과 함께 정말 믿기 힘든 역사들을 말씀대로 실제로 나타내시고 보이시며 누리시고 성취되어지게 하신 것이며, 직접적 현실적으로는 그 실가에 따라 말씀에 쓴 성령님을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실제와 경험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말씀의 육신이 되시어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라를 넘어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역사에 있어서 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권능적으로는 말씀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시는 일들이 생생하고 강력하게 나타난 것인데, 특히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다름 아닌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과 직결된 하늘님과 구원일들, 참으로 사람이 못할 세상도 상상, 세상에 상상도 못할 신앙의 힘과 역사들에 있어 원리와 이치들, 실제와 역사들, 응답과 이적들 등은 조금이라도 작거나 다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세 백성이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의 명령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지 검색 양범주, 또 나은 검색, 행복하게 리바이벌 설교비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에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사 열방 곳곳에 영적인 복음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찬미하고 갈망하며 의지합니다. 제대 말씀의 원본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보시며 세상 하나님의 신령과 능력을 이 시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 안에 머리 발끝까지 한 힘과 은혜와 능력으로 생생하고 충만하고 강렬하게 해 주셔서 떨기나무가 불꽃으로 인해 타지 않음 같은 그런 신령한 힘과 역사들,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하는 실제와 경험들에 있어서 우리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결코 우리 정도의 수준일 수 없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모하고 갈망하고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늘의 힘과 능력들이 더 생생하고 풍성하게 나타나고 경험되며 응답되고 예비되어지게 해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러한 하나님의 힘과 역사에 합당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합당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가운데 이 남자 그리고 세상 열방 이 세대 가운데 십자가 붙잡으며 죄악과 싸우고 죄악을 아파 통해 자복하면서 각성, 갱신, 결단하면서 말씀기도 찬양으로 더욱더 뜨겁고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자들이 여기저기 온 천지 사방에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러한 몸부림들마다 영적 각성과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죄악 가운데 눌려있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두려워하고 낙심 가운데 있는 심령들이 있습니까? 크고 작은 질병 가운데 육신이 있습니까? 병든 신앙, 병든 영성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위기에 가정과 일터와 또 교회 공동체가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아버지 하나님 더 크십니다. 이 시간 예배 대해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온사 우주부터 그 목숨까지 모든 구원을 이루신 다 구원자십니다. 그 이름 가운데 성령님께서 온전히 하나님과 그는 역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니 그 하나하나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한 사람들마다 예수님 이름으로 구원되라, 치유되라, 정결케 되라, 새롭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하나님의 힘과 생기로 넘치게 될지어다. 다시 살게 될지어다. 말씀의 신앙으로 다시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 도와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같이 기도드립니다. 아멘.